양혜왕 상 7장 2절. 사랑의 단계적 확충. 제선왕은 소를 양으로 바꿨던 마음이라면 천하의 왕이 될 수 있는 자질을 갖추고 있다는 맹자의 말을 듣고 내심 즐거우면서도 그 이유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 정도 일을 가지고 그토록 칭찬하니 단순한 아부로 비춰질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왕도에 부합되는 까닭은 무엇인지요? 왕께 아뢰는 어떤 자가 내 힘은 백균의 무거운 것은 들 수 있으나 가벼운 깃털 하나는 들 수 없으며 눈으로는 가을철 터럭끝도 살필 수 있다 하면서 수레에 실은 나무는 보지 못한다고 한다면 왕께서는 인정하시겠습니까? 안 될 말이지요. 지금 왕의 은혜가 짐승에까지 미치면서 혜택이 백성까지 이르지 못하는 것은 도대체 왜 그렇습니까? 하나의 깃털도 들지 못한다는 것은 힘을 쓰지 않았기 때문이며 수레에 실은 장작은 보지 못한다는 것은 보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이며 백성이 보호받지 못하는 것은 은택을 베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왕께서 왕노릇 못하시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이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맹자는 왕의 어진 마음은 칭찬받을 일이지만 그것이 백성을 위한 마음까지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도탄에 빠진 백성들의 삶은 죽어가는 짐승들에 비해 훨씬 심한 대로 말입니다. 맹자의 사유는 어진 덕을 베푸는 인술의 구체적인 방법에 해당합니다. 상대적이고 단계적이기는 하지만 부모 사랑에서 시작하여 백성을 사랑하고 만물을 사랑하라는 어진 마음의 확충 방법은 유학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사랑의 방법을 뛰어넘거나 거꾸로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에 어긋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가화만사성이나 수신제가라는 말로 표현되듯 확충의 논리인 셈입니다. 그런데 국가를 운영하는 책임자로서 제선왕이 보여준 방식은 동물을 사랑하는 예물에 그칠 뿐 그보다 앞서 해야 될 백성을 사랑하는 인민까지 고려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맹자의 백성을 보호하라는 다그침을 들은 제선왕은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없는 나름의 상황도 있었던지 좀 더 맹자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 않는 자와 할 수 없는 형태는 어떻게 다릅니까? 높은 태산을 끼고 넓은 북해를 뛰어넘는 것을 나는 못한다고 말한다면 이것은 정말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어른을 위해 나뭇가지를 꺾어 오는 일을 나는 할 수 없다고 말한다면 이것은 하지 않는 것이지 할 수 없는 일이 아닙니다. 왕께서 왕노릇 못하시는 것은 나뭇가지를 꺾는 것과 같은 종류일 것입니다. 제선왕이 진심으로 백성을 보호하지 못하는 것은 태산을 끼고 북해를 뛰어넘는 것과 같은 불가능한 상황이 아니라 어른을 위해 나뭇가지를 꺾는 정도의 일이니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것이지요. 맹자는 측은한 마음을 같은 인류인 백성에게까지 확충하는 것이 그토록 불가능하냐는 마음에서 가까운 일상에서 사례를 찾습니다. 지금까지도 많이 사용되는 유명한 구절이기도 합니다. 나의 노인을 노인으로 대접하여 다른 사람의 노인에게 미치며 나의 어린이를 어린이로 대우하여 다른 사람의 어린이에게까지 미친다면 천하는 손바닥 위에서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시경에 이르기를 나의 아내에게 모범이 되어 형제에 이르러 집과 나라를 다스린다고 하였는데 이 마음을 들어서 저기에 다할 따름인 것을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미루면 사회를 충분히 보존할 수 있고 은혜를 미루지 못하면 처자도 보존하지 못할 것입니다. 옛사람이 크게 남들보다 뛰어났던 점은 다름이 아니라 자기가 하는 일을 남에게까지 잘 미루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은혜가 충분히 금수에게까지 미치면서 공이 백성에게 이르지 못하는 것은 유독 어째서입니까? 맹자는 타자를 향한 자연스러운 마음의 확대, 그리고 그 결과 모두가 하나로 통할 수 있는 길을 권유합니다. 예컨대 효도와 공손을 다하여 나의 노인을 노인답게 섬기고 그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노인들도 그렇게 대접하며 마찬가지로 사랑과 자애로 나의 어린이를 어린이답게 기르고 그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어린이도 그렇게 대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노약자까지도 고려하는 따뜻한 마음으로 모든 이와 통하기만 한다면 천하를 다스리는 것은 손바닥에 놓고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쉽다는 것입니다.
맹자가 인용한 시경은 대하편에 나오는 구절인데 문왕의 덕이 부인에게 본보기가 되고 형제에게까지 미쳐 집안과 나라를 잘 다스렸다는 내용입니다. 가정의 화목이 국가의 안정까지 확산된 사례로 문왕의 마음이 행복 바이러스처럼 온 나라에 퍼져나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맹자는 어진 마음을 가정에서부터 드러내고 이를 미루어 백성에 대한 사랑으로 확대시키며 더 나아가 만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확대시켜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은 소 한 마리까지도 측은한 마음을 갖는 제선왕이 모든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에 소홀했음을 지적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람의 마음이란 어떤 물건을 재듯 객관적으로 명확히 저울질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맹자는 왕 스스로가 진정 사랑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 이성적으로 따져보고 백성을 어느 정도 사랑하고 있는지 본인의 마음을 되짚어보기를 청하는 것으로 한 단락을 마무리합니다. 가까이 지내야 될 이들부터 사랑하고 그 마음으로 백성을 사랑하여 나아가 만물로 확충시켜 나가라는 단계적 확산은 유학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대표적 방법입니다. 어찌 보면 단순하기까지 한 그 주장이 오늘날 낯설게 다가서는 것은 왜 그럴까요? 굳이 대가를 바라지는 않더라도 상호 호혜성의 원칙에 따라 나의 호의에 대한 상대의 반응을 기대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아니면 예전에 비해서 너무도 복잡하고 언제 다시 만날지 모를 사람에게 내가 먼저 호의를 베푼다는 것은 손해본 것 아니냐는 생각이 앞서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그래서 관계의 단절을 쉽게 받아들이거나 자신의 감정을 손에 입지 않도록 나를 이해해줄 대상만을 찾아 관심을 보이는 방법을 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적어도 지도자가 지녀야 될 책임 있는 자세란 자기를 넘어 모두를 하나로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기보다는 타인의 마음을 헤아리고 이해하려는 포용력이 있어야겠지요. 맹자가 제선왕에게 권하고 있는 것도 바로 이러한 마음입니다. 죽어가는 소 한 마리의 안타까움을 느낄 정도의 마음을 지닌 지도자가 어찌 백성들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고 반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친친, 인민, 예물의 단계적 확충 논리를 통해 백성에 대한 사랑부터 타자를 향해 나가라고 권유합니다. 나의 노인을 노인으로 대접하여 다른 사람의 노인까지 미치며 나의 어린이를 어린이로 사랑하여 남들의 어린이까지 확대하라는 맹자의 노오노하여 이급인지노하며 유오유하여 이급인지유는 관계의 단절과 소통의 부재에 직면한 오늘날에도 여전히 생명력 있는 구절입니다.
이어지는 대화에서도 맹자는 다양한 측면에서 제선왕의 평소 심리를 읽어내려고 노력합니다.